지난해 광진구의 오피니언 리더들이 뜻을 모아 장학회를 출범했는데요. 지난 1년간 회비를 모아 첫 장학금 수여식을 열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3월 출범한 소나무 장학회. 창립 1년여 만에 첫 장학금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꿈을 키워나가고 있는 중고등학생 20명이 선발됐고 1인당 50만 원의 장학금이 수여됐습니다. 소나무 장학회는 광진구의 오피니언 리더들이 모여 만들었습니다. 지역에서 자리 잡은 사업가, 정치인들이 사회 환원의 뜻을 모았고 그 방법으로 학생들을 위한 장학회 설립에 나선 것. 출범 당시 10명이 채 안 됐던 회원수는 뜻을 함께 하고자 하는 오피니언 리더들이 동참하면서 현재 20명까지 늘었습니다. 이들은 매달 정기적으로 회비를 모아 장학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니까 도움만 받았잖아요. 내가 돌려줄 수 있는 게 뭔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학금 제도가 좋은 것 같다. 학생들은 공부를 할 수 있을 때 그 기회가 다 한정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도움이 제일 절실할 것 같다 생각을 했습니다.
소나무 장학회는 사회에서 자리 잡은 오피니언 리더들이 회원인 만큼 학생들이 진로를 탐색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멘토로서의 역할도 꿈꾸고 있습니다.
장학생 수여를 1년에 1회에서 2회 정도를 계속 계획하고 있고요. 회원도 지속적으로 늘고 있어서 이번에 한 1,000만 원 정도 장학금을 수여를 했는데요. 2천만 원 정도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욱 발전하는 장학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회원수 100명을 목표로 한 발씩 나아가고 있는 소나무 장학회. 학생들의 꿈을 지지하는 오피니언 리더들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